아시아의 깊은 숲에서 북미의 뜨거운 사막, 그리고 유럽의 습한 늪지까지 뱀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각 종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간다. 어떤 이는 독을, 어떤 이는 침묵을, 또 다른 이는 인내를 선택한다. 하지만 그 모든 뒤에는 여전히 남는 질문. 이 냉혈한 존재들은 어떻게 자연의 균형을 상징하게 되었을까? 킹코브라, 숲의 제왕. 아시아의 울창한 열대우림 속 킹코브라 킹코브라가 짝짓기 철을 맞는다. 이것은 평범한 구애가 아니다. 최대 길이 십팔 피트, 세계에서 가장 긴 독사, 위험과 위협이 공존하는 존재. 서식지는 인도에서 동남아시아까지 이어지며 단단한 근육은 상체를 들어올려 성인과 눈을 맞추게 한다. 그 자세만으로도 경고는 충분하다. 한 번의 물림으로 사백, 육백 밀리리터의 독을 주입할 수 있으며 대형 동물도 순식간에 쓰러뜨린다. 숲의 왕이라 불리는 이유, 킹코브라는 단순한 포식자가 아니라 자연의 절대적 권위 그 자체다. 포레스트 코브라, 강의 사냥꾼. 아프리카 열대우림의 강줄기, 포레스트 코브라 포레스트 코브라가 물 위를 미끄러진다. 이 뱀은 태생부터 사냥꾼이다. 개구리, 두꺼비, 물고기가 주식이며 수영은 호흡처럼 자연스럽다. 앞쪽에서 두꺼비 한 마리가 뛰어오른다. 포레스트 코브라는 후각뿐 아니라 갈라진 혀와 예민한 진동 감각으로 먹잇감을 포착한다. 단 한 번의 빠르고 정확한 일격. 두꺼비는 몸을 부풀리지만 소용없다. 독을 아끼며 조용히 삼켜버린다. 고요한 강 위에서 그가 지닌 힘은 침묵과 통제, 그리고 완벽한 인내다.
아시아의 깊은 숲, 킹코브라가 낙엽층을 가르며 나아간다. 길이 십육 피트, 무게 십 킬로그램 왕의 품격이 느껴진다. 오늘의 목표는 삼 미터 길이의 rat snake rat snake. 순식간에 덮치며 독이 퍼지자마자 먹잇감은 움직임을 멈춘다. 고요 속에서 코브라는 머리를 낮추고 천천히 삼킨다. 입은 서서히 벌어지고 긴 근육질 몸통은 한치의 오차 없이 사라진다. 숲의 어둠 속 왕은 소리 없이 식사를 마친다. 다른 모든 포식자는 고개를 숙인다. 남아시아의 메마른 평원, 작은 몽구스와 킹코브라가 마주선다. 둘 다 자연이 만든 생존의 상징. 코브라는 목을 치켜세우고 독을 준비한다. 몽구스는 몸을 낮추고 눈빛을 고정한다. 단 한 번의 실수는 치명적이다. 두 존재가 춤추듯 얽히고 물고 피하며 반응은 천분의 일 초 단위로 오간다. 한 번의 점프, 한 번의 정확한 물림. 아프리카의 건조한 초원, 한 마리 spitting cobra spitting cobra가 몽구스 무리와 마주친다. 수천 년의 진화 끝에 몽구스들은 무리 사냥을 터득했다. 코브라는 독액을 뿜어 눈을 노리지만 무리는 재빨리 흩어지고 다시 포위망을 좁힌다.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꾼 코브라에게 무리가 동시에 달려든다. 단 몇 초 만에 싸움은 끝난다. 이 척박한 대지에서 진짜 힘은 독이 아니라 협력의 본능이다. 아시아의 숲을 지나 이제 북미의 사막으로, 이번엔 침묵 속의 지배자가 등장한다. 방울뱀, 사막의 수호자. 북미의 사막과 산악지대에서 방울뱀 rattlesnake는 두려움과 매혹의 상징이다. 특이하게도 암컷은 새끼가 부화한 뒤 며칠에서 몇 주 동안 머물며 그들을 지킨다. 꼬리 끝의 방울은 탈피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며 초당 오십 회까지 울린다. 멈춰라. 그 경고음은 생명의 경계선이다.
그레이트 스모키 숲에서 소노라 사막까지 방울뱀은 인내로 사냥하고 침묵으로 영역을 지킨다. 뜨거운 모래 속 소노라 방울뱀은 완벽히 잠복해 있다. 움직이지 않지만 체열을 감지하는 구멍열 감지 기관이 먹잇감의 적외선을 포착한다. 마치 또 하나의 눈을 가진 듯 목표가 범위 안에 들어오자 번개 같은 속도로 물어 독을 주입한다. 이 독은 조직을 파괴하고 혈액 응고를 막아 먹잇감을 몇 초 만에 마비시킨다. 뱀은 완전히 멈출 때까지 기다린 후 천천히 삼킨다. 이 땅에서 생존은 속도보다 정확함과 인내의 싸움이다. 로드러너 브이에스 어린 방울뱀, 사막의 추격전. 소노라 사막에 갈라진 대지로 드러너 로드러너 가 모래를 가르며 달린다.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 이 새는 사막의 뱀 사냥꾼으로 악명 높다. 앞쪽에는 어린 방울뱀 한 마리가 바위 틈을 찾아 몸을 숨기려 하지만 이미 발각됐다. 로드러너는 거리를 좁히며 날카로운 부리를 겨눈다. 뜨거운 공기 속 뱀은 점점 힘을 잃는다. 이 사막에서 속도는 가장 무서운 무기다. 유럽의 습한 늪지에서 힘의 형태는 다시 변한다. 조용함 속의 지배. 스네이크, 고요한 수영자. 유럽의 연못과 강가, Grass snake grass snake가 잔잔한 물 위를 미끄러진다. 독은 없지만 속도와 인내, 그리고 완벽한 수영 실력으로 살아간다. 부풀어진 폐가 몸을 띄우고 초록빛 몸통은 물결처럼 풀잎 사이를 흐른다. 물 아래 개구리와 두꺼비가 그 주요 먹잇감이다. 갈라진 혀는 물속의 화학 신호를 읽는다. 기회가 오면 한 번에 빠르고 조용한 돌진으로 사냥을 끝낸다. 이 고요한 세계에서 힘은 인내, 그리고 침묵 그 자체다.
연못가의 갈대 숲 아래 grass snake가 물속에 몸을 숨긴다. 움직임은 파도와 하나 되어 눈으로는 식별할 수 없다. 위쪽에서 작은 개구리들이 아무 걱정 없이 뛰논다. 거리가 좁혀지는 순간 번개처럼 일격이 터진다. 물 위는 다시 잔잔해진다. 이 늪지에서 진짜 포식자는 침묵 그 자체다. 짙은 이끼가 덮인 연못가. Grass snake가 큰 개구리 한 마리를 발견한다. 순간적으로 덮쳐 다리를 물고 긴 싸움이 시작된다. 개구리는 몸부림치며 물을 튀기고 뱀은 방향을 제어하며 조인다. 시간이 흐르며 개구리는 점점 힘을 잃고 뱀은 천천히 삼킨다. 고요가 돌아온 연못 초록 물결 사이에 남은 것은 자연의 냉정하지만 순수한 한 장면뿐이다. 독의 유산, 각각의 뱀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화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들은 두려움의 상징이지만 동시에 생태계의 균형을 지키는 수호자다. 자연에는 잔혹함이 없다. 오직 생존만이 있다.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두려움 너머의 아름다움과 지혜를 보여주었길 바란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야생의 이야기를 함께하자.